안녕하십니까. 경북도민방송의 김주연입니다. 영양군은 31번 국도 선형 개량사업 조기 착공비 10억 원을 확보하며 24년을 교통 영양의 원년으로 삼겠다고 14일 밝혔습니다. 군은 열악한 지역의 접근성을 향상시키고 군민의 교통편의 증진을 위해 국도 31호선 선형 개량 사업이 조기에 실현될 수 있도록 심혈을 기울였고 임압에서 영양 구간의 상습 낙석 구간, 도로 침수 구간 5.43km 선형 개량 사업에 조기 착공비 10억 원을 확보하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역 80여 단체에서 자발적으로 영양군민 통곡위원회를 만들어 국민의 목소리를 한데 모아 민과 관이 협력해 사업을 추진하는 모범 사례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군은 영양 진입구간 터널화와 영양읍 관문도로 4차선 개설 사업 등 내부 교통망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남북 9축 고속도로 개통을 위해 관계 시군과 긴밀히 공조하고 있습니다. 영양군을 통하는 혈관인 도로 상황이 개선되면 정주 여건 개선 및 관광 접근성 증대뿐만 아니라 군민들의 의료 공백 해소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도창 영양군수는 올해를 교통 영양의 원년으로 삼아 사통팔달의 교통로 개선에 중점을 두고 변화와 함께 국민의 생활 편의에 초점을 맞춘 혁신적인 개혁으로 향후 최고로 빛나는 한 해가 되도록 저를 포함한 500여 명의 공직자가 힘내겠다고 말했습니다.